자, 여러분들 이제 카메라를 쭉 막 돌려가지고 특히 이 view 할 때가 애들을 배치할 때 많이 하지 매번 하는 게 아니거든요. 자, 카메라는 여러분들 막 걷잡을 수 없이 많이 좀 돌아가 있어요. 카메라들도 우리가 막 제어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아니면 이 카메라 자체가 갖고 있는 옵션은 상당히 많아요. 일단 카메라 옵션도 있고요. 그 다음에 transform에도 보면 카메라 관련된 X, Y, Z축 방향에 다양한 옵션들이 이렇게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초기화하는 방법은 좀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거는 테스트로 잠깐 빌려온 거라고 치고요. 카메라를 잠깐 delete해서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가 없어지니까 진짜 화면이 난리가 났네요. 예, 원래는 이제 카메라를 우리가 구성을 보려고 했던 게 주된 목적이었지만 많이 틀어놨기 때문에, 예, 이게 원래 기본 화면이죠. 화면 맞춤. 자, 이제 지금부터 리얼로 한번 해보죠. 리얼. 글씨가 어디 있나 좀 보겠습니다. 예, 글씨가 바로 저기 있는 이 녀석들이죠. 트림 패스. 좋아. 현재 이 화면이 우리가 최종 결과를 원하는 화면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뉴스 타이틀이 딱 보여야지 삐딱하게 보이면 안 되겠죠? 저기 미안한데 컨트롤 Alt Shift 키 누르면서 C 카메라 추가한다는 거요? 아, 예. Two node 카메라 타입이 돼야 됩니다. One node는 카메라 조절이 한쪽에 맞춰져 있어서 조절하기 좀 힘들어요. 좌우로 조절하기가 힘들어요. 상하 좌우로. 자, 카메라 1 그대로고요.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20mm든 28mm든 30mm든 큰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눌러봤고요. 내가 원하는 장면 그렇게 봐주시고, 자, 이 장면이 우리가 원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카메라를 펼쳐 내려보시죠. 요번에 처리할 거는 애들은 아까 많이 움직였으니까 카메라맨만 왔다 갔다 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맨만 왔다 갔다. 아이고, 학생들 좀 쉬시고요. 자, transform 펼쳐 내리고 카메라 옵션도 펼쳐 내려볼게요. 야, 이게 펼쳐 내리면 되게 복잡한데. 예, 적당하게 윗부분을 이렇게 보이게 해주세요. 이 옵션이 하도 길어가지고요. 자, 이쪽 스크롤 바로도 조절 가능합니다. 예, 오늘의 핵심 카메라.
자, 여러분은 현재 보이는 카메라 상태를 기본으로 놓고요. 맨 위에 있는 카메라에 삐딱하게 놓는 거는 뭐 다른 관점에서 보려고 한 거고, 이거 카메라 도구를 선택해 보세요. 자, 현재 이 있는 화면을 제가 카메라로 좀 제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카메라는 도구 누르자마자 정면을 보이는 게 가장 기본이에요. 정면 상태는 맨 마지막이 될 거이고, 시작할 때도 정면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정면에도 놓은 거고요. 자, 여러분들 카메라를 꾹 누르면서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모자이크가 많이 나오죠? 자, 근데 undo, 컨트롤 Z. 꾹 누른 다음에 움직일 때 어떤 모양인가, 꾹 누르고 있는 순간에 어떤 모양인가 보세요. 카메라 모양이 아니라 회전되는 모양을 띠고 있죠. 예, 이게 원래 카메라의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이거는 글쎄요, 이건 그냥 어떤 형상일까요? 예, 꾹 누르고 움직이는 행위를 저 기호를 갖고 있는 도구가 해줍니다. 자, 삐딱했다면 다시 컨트롤 Z. 자, 맨 꼭대기 카메라 도구 보여드리죠. 카메라 도구는 꾹 누르시게 되면 방금 보셨던 Orbit Camera Tool, 다음에는 Track XY Camera Tool, Track Z Camera Tool, 이 네 개가, 특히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얘와 얘는 거의 동일한 거고요. 여러분이 이 카메라 상태에다 놓으신 다음에 화면을 보시면서 C 눌러보세요. 바로 Orbit Camera Tool이 나타납니다. 즉 회전하는 목적의 카메라 tool, C 한번 누르세요. 이게 뭘까요? 이거는요, 화면을 원래 크기로 놓고 보여드릴게요. 관점을 움직이는 거예요. 관점을. 예, 관점을. 자, 관점을 움직이는 동안 이 화면에 무슨 일이 있는지 꼭 보세요. 요 두 개가 활성화가 될 거예요. 한번 막 움직여 보세요. 일단 뭐가 움직이냐면 point of interest와 포지션이 막 XY Z축으로 막 바뀝니다. 요거 알아두세요. 요겁니다. 원래대로 돌리려면 컨트롤 Z. 지금 막 쥐고 막 흔든 거예요. 흔들어 왔습니다. 좋아요. 핵심만 알면 카메라는 되게 쉬워요. 다음에는 모양 자체가 상하좌우 막 움직이는 모양 띄고 있잖아요. 다음 C. 이게 뭘까요? 요거는 줌입니다. Z 방향으로 왔다 갔다. 물론 이 상태에다 놓으시고 여러분 화면을 위로도 올려보고요.
아래로도 올려보겠습니다. 아래로 내리는 거죠. <laughs> 슉! 너무, 너무 지나갔어. 슉, 슉, 슉. 뭐가 움직이는지 보세요. 포지션의 값 하나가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Z 값이 움직여요. 원래대로 undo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카메라 tool은요, 이 point of interest라고 하는 관점과 그 다음에 카메라의 위치를 막 움직이는 이 포지션, 이 두 개가 키를 쥐고 있어요. 이 두 녀석들을 우리는 keyframe을 찍으면서 뭔가를 할 예정이에요. 우리 마음대로 막 할 거예요. 우리 마음대로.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관점을 잡은 상태가 언젠가 보시죠. Undo 한번 해보죠. 원래대로 돌릴게요. 내가 원했던 초기 장면이거든요. 이게 지금 초기 상태로 바꾸는 거예요. 여기는 리셋이 따로 없어요. 초기 상태. 여러분, 이 끝장면 부분을 기억하시면서 point of interest와 포지션을 키프레임 찍어주세요. 우리는 지금 시계를 거꾸로 돌리듯이 작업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가운데는 난리가 날 거고, 그 다음에 앞부분도 가볼게요. 앞부분에는 아무도 없는데, 왜 아무도 없지? 자, 컬러가 왜 저렇게 바뀌어 있을까요? 제가 컬러를 특별하게 효과를 준 건 아닌데. 자, 시네마 4D가 절대적인 건 아니긴 한데, 클래식 3D로 잠깐 놓고 OK를 눌러볼까요? 컬러는 우리 뒤에 한번 손을 좀 봐야 되겠네요. 시네마 4D와 클래식 3D. 자, 그러니까 맨 마지막 장면 내가 원했던 정면으로 무대를 주시하고 있는, 그랬을 때 타이틀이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요. 그리고 출발선상부터 삐딱하게 출발하면 안 되고, 여러분 운전할 때 직진하다가 커브 틀고 이렇게 하지, 커브 틀면서 직진하는 그런 느낌은 안정적이지 않거든요. 자, 혹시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조금이라도 눈곱 보이기 할 때 이 상태에다 맞추시고요. 잠깐, 카메라는 C 한번 눌러보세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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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즉 얘와 얘는 동일하고 얘는 왔다 갔다. 내가 화면 속에 얘를 놓치면 얘를 끌어낼 수도 있고요. 얘는 멀어서 안 보인다거나 하면 얘를 확대해서 크게 볼 수도 있고 오히려 멀리 갈 수도 있고 막 그래요. 기본은 여기다 놔주시고, 자, 이 둘이 그 역할을 해줘요. 이걸 누르면서 시작과 끝이 동일하다는 선언을 해준 거예요. 내 앞에 있고 너 맨 뒤에 있지? 예. 너 그 다음부터는 뭐 할래? 제 마음대로 할게요. 예, 여러분 적당한 위치에다 놓으시고 난 다음에요. 이 적당한 위치에서 여러분들이 저 C를 눌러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확대한 상태로만 보겠습니다. C, 얘랑 얘, 아까 카메라와 얘는 동일한 애예요. 애들이 이렇게 틀어져 있구나. 얘 일단 삐딱하게 이렇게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삐딱하게. 자, 무슨 일이 벌어졌나 볼게요. 슉. 자, 대상이 있다면은 측면을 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다음에는 별일이 좀 벌어지고 있는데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해서 그래요. 자, 요번에는 저 화면에서 또 C를 누르시면서 어떡할까? 좀 당겨 볼까요? 이게 당기는 거예요. 슉 당긴 다음에 얘를 좀 자세히 보고 싶어요. CC. 네, 여기, 얘, 턱 부분을 자세히 보고 싶은 거예요. 화면에는 변화가 있겠죠. 조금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변화를 주시는 거야. 어우, 심란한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요번에는 이렇게 해서 거꾸로 뒤집어도 볼까요? 여러분 뒤집는 것도 생각 전혀 안 하셔도 돼. 얘가 알아서 해주니까요. 적당한 지점 가서 요번에는 회전도 시켜볼까요? 얘가 앞인지 뒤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자체가 키프레임을 생성해 주는 거예요. Point of interest. 지금 제가 건든 게 뭐였는지 볼게요. 둘 다 건드렸네요. Point of interest 관점과 그다음에 포지션을 막 뒤흔들어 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얼마 남았나? 아직 갈 길은 많은데. 자, 애들 좀 보이게 좀 해줘봐. 미안, 미안. 자, 여러분 지금 보이는, 그리고 이 끝장면 같은 경우는 앞에 간직이 돼 있기 때문에 끝부분을 너무 염두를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애 둘만 복사해서 뒤에 붙이면 난리가 나더라도 원래 모양으로 다시 돌아갈 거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작업하는 동안에 계속 가는 모양이 보이시는 분들은 이걸 띄우셨다가 맨 마지막에 이 둘을 이걸로 장식을 해줘도 되니까. 지금 멈춰 있죠? 왜? 왜냐면 아까는 이렇게 가고 난 다음에 막 가고 있었거든요. 그 관점에서 머물러 있는 상태지만, 자, 가끔은 멀리서도 보고 싶어요. 멀리서도 보고 싶고 회전도 하고 싶어요.
글쎄요. 이렇게도 한번 뒤집어 볼까요? 예, 한 명씩 한 명씩 보이게. 중요한 건 꼭 키프레임을 이동하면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애들이 안 보이죠? 애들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 바꾸신 다음에 끌어내려 볼까요? 너희 좀 일로 와봐 좀. 하나도 안 보여. 그려 그려. 조금 틀어보고 이제 글씨 나올 준비가 다 됐나 보다. 글씨 나올 준비가 다 됐나 봐요. 일단은 여기까지를 이렇게 틀어놔줘야지 될 것 같네요. 얼마 남았슈? 거의 다 왔어. 아이고, 이거 안 되겠다. 좀 시간 안배를 해야 되겠다. 요 무렵에는 이제 와야 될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는 난리 난리 생 난리를 한번 쳐보시고요. 실제 중요한 거는, 야, 너 시작했던 원점이지. 아니, 이 양반이 작업하기 힘들다고 해서 뒤를 다 찌우면서 했는데 요 무렵에 나와야 될 때요. 그지? 나와야 될 무렵에 놓으시고 컨트롤 V를 한번 해볼게요. 니네 꼭 잊지 마. 얘가 제일 중요한 애예요. 그래서 틀고 뭐하고 하는 것도 좋은데 트는 건 나중에 원점 돌리기 너무 힘들어요. 자, 제가 지금 난리친 거를 렌더링 뜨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자, 제가 천천히 틀어는 볼게요. 자, 이게 아무 변화가 없던 첫 장면입니다. 좀 맞춤 보기 할까요? 핏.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제가 막 심란하게 막 흔들어 드리고 난 다음에 다음 시간, 남은 시간들은 좀 쉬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정상적으로 보이고 있어요. 정상적으로 보이고 있는데 요때부터 카메라 무빙이 일어납니다. 이때 저기는 동그라미들도 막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 뭐 KBS 24시 뉴스, 물론 이제 3D로 한다면 더 진짜 리얼리티가 있겠지만, 틀어졌다가 또 돌아오는 느낌은 뭘까? 그리고 막 들어가서 예, 턱 뒤를 돌아서 오고 있고요. 지금 등판을 보고 있는 거고요. 보고 있다가 쭉 돌아 나오긴 하는데 특정한 부분 얼굴이 보고 싶은지 면을 보고 있다가 쑥 돌아서 나오면서 어느 정도 이제 가깝게 돌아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결정적인 게 생 난리를 치고 있던 애의 맨 마지막 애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여지다가 맨 마지막 붙였던 자리로 돌아가려고 슉 돌더니 정면으로 오는 장면이 보이면서 애들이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사라지면서 글자가 후다다다 탁탁탕탕탕 찍히면서 요렇게 보이는 걸로, 즉 마무리는 내가 원했던 화면 가운데고요. 중간에는 생 난리를 다 치는 걸로 해서 휙 휘돌아 나가는데, 이러한 이 표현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고 난 다음에 하면은, 예, 중간에 좀 애매했던 부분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얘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가는 것보다 얘네가 없어지는 게 낫지 않냐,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임의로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슉 했다가 슉 싹 돌고 뒤통수 보고 제 턱 보고 한 바퀴 돌았다가 다 이때까지는 아무 생각이 없어. 쭉 돌았다가 이제 원래대로 찾아 돌아가서 샥. 어떻게 제 느낌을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쉽게 이거야. 쉽게 이거야. 시험 공부를 하는데 누가 와서 보기로 했어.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장면 보여주고, 나 니네 공부 잘하시니까 좀 앞에 마트 좀 갔다 올게. 와! 이렇게 게임도 하고 막 놀다가 그분이 이제 띵동 어떻게 잘들 하고 있지? 샥. 느낌 알겠어요? 첫 장면 그대로, 끝 장면 그대로인데, 끝 장면은 원래 앞부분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이면 끝나. 생 난리, 뭐 별 난리를 막 치든 상관없는데 뭐 들어갔다 나갔다. 단 그 CCCC 누를 때 나와 있는 그 아이콘 메타포 이미지를 보시면, 아, 안 보일 때는 얘를 보이게 하려고 끓여야 되는구나. 그리고 회전시키고 싶을 때는 카메라와 이 돌아가는 얘가 돌리는 애구나. 이런 걸 알아두시면 막 돌리는 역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너무 멀리 있으면 쭉 당기고 싶을 때는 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Z 그것만 하시면 쭉 당겼다가 확 들어가기도 하고요. 근데 이 보여드리는 화면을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렌더링 한 이후에 좀 카메라 무빙이 top에서 보고 있는 모양이 왼쪽에 보이는 건데, 자, 여기 보면 카메라가 정면을 보고 있던 애들이 와 가서 측면을 돌고 있고 뒤통수로 가고 있는 장면이 보여지고 있고요. 실제 이제 카메라를 찍어 보시게 되면 카메라의 동선이 좀 보여지기도 해요. 여기 이게 카메라 동선입니다. 카메라 동선이 막 직선을 이루면서 막 가죠. 저렇게 갔다가 저렇게 갔다가 밑으로 또 돌아 내려가고, 예, 도로 내려가고 하는데 우리는 그냥 CCCC만 눌렀을 뿐이야. 예, 그래서 저 상태에서 뭐 확대한 건 아니지만 원래대로 돌아가는 장면이었는데 이거를 그냥 단축키를 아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좀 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CCCC라고 해서 맨 꼭대기 있는 저 카메라 도구에 저 숨겨져 있는 남은 이 세 개의 키의 속성들을 보시게 되면 마구잡이로 회전도 하고, 이걸 주시게 되면 카메라가 원하는 지점을 놓쳤을 때 상하좌우로 움직여서 걔를 당겨서 보여줄 수가 있고요. 요거는 멀리 가거나 아니면 가까이 쭉 당겨서 보는 듯한 zoom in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키들을 이용해서 밑에 보시면 그리 많지도 않은 키프레임들이긴 했지만 상당히 화면에는 약간 좀 혼란스러운 듯한 장면이 보이고 맨 마지막에 완성된 장면으로 trim path, 네, 이렇게 결과물이 좀 나왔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와 애프터 이펙트는 선형 부분에서는 아주 유용하긴 한데 지금 보여드리는 요 장면, 이런 trim path가 적용된 영상들이 무지 많아요. 두께감까지 들어간다면 컴퓨터의 부하가 좀 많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제가 글씨 하나의 두께와 선 하나의 두께만 주면서 시네마 4D 렌더러를 선택했을 때 어떤 특징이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하나를 좀 찍어 볼게요. 카메라는 이제 접어 보겠고요. 원 두 번째 애를 선택해 봤습니다. 원 두 번째 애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애에다가 시네마 4D 렌더러를 쓰고 있다면 이걸 내린 다음에 trim path도 아니고요. Transform Contents도 아니고요. Geometry Options를 딱 찾아 들어가 볼게요. 예, 이게 이 부분이 활성화되는 게 시네마 4D 렌더러를 했을 때거든요. 특히 Extrusion Depth 값을 제가 너무 과하지 않게 한번 줘볼게요. 아마 렌더링은 좀 제 컴퓨터에서는 과할 것 같네요. 제가 한 30? 아니 50 정도 줘볼까요? 예, 50 정도 주고 어떤 애가 두께감을 갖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친구가 지금 두께감을 갖고 있죠. 나머지들도 두께감을 준다고 하면은 상당히, 그리고 여기 화면에도 두께감을 띠고 있는 이제 카메라 도구는 그만 누르고요. 자, 빈 곳을 찍어 보겠습니다. 얘가 바로 그 두께감을 갖는 친구입니다. 두께감을 갖는 친구고요.
자, 저 친구 외에 글자에다가도 한번 두께감을 줘보고요. 글쎄 몇 미터 한 줘볼까요? 이게 컴퓨터는 좀 뻐걱거리지만 그 두께감 정도는 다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 컨텐츠 접고 이것도 접고 Geometry 옵션에서 Extrusion Depth 글쎄요, 100 정도 줘볼까요? 뒤에 있으니까. 아유, 뭐 존재감이 좀 느껴지는 친구가 나오는데 아직 화면에는 보이지 않아가지고. 예, 여기 마침 보이네요. 이 둘이. 나머지는 선인데 이 둘이 막, 근데 이건 조명이 꼭 들어가야 돼요. 조명이. 자, 맨 마지막에 있는 글씨다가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Trim Path. 자, 글씨가 회전된 모습을 우리가 못 봐서요. 자, 제가 여기 일부에다만 좀 줘봐야 되겠네요. 글씨 3D Layer 맞고 Geometry 옵션 똑같고요.